안녕하세요, 미스터모입니다. 여기는 태국입니다. 태국 치앙마이에 있는 치앙마이 올드시티 안에서 인사드립니다. 지난 영상에서는 제가 올드시티를 대표하는 세 개의 사원 중 두 군데를 먼저 보여드렸습니다. 세 개의 사원을 제가 임의로 뽑은 건데 그만큼 유명한 곳들이기도 하고 그 세 개 중에 마지막 한 곳을 이번 영상에서 보여드리게 될 예정이고요. 그리고 저녁으로 넘어가서 저녁 때에 여기 올드시티의 모습을 좀 보여드릴까 합니다. 오늘 일요일이라서 아마 야시장이 크게 열릴 것 같은데 야시장의 모습까지 영상 담아서 함께 보여드릴게요. 같이 한번 떠나보실까요? 치앙마이 올드시티 그 두 번째 이야기입니다. Let's go! 치앙마이 시내를 거닐다 보면 이렇게 무에타이 경기에 관련된 포스터나 이런 걸 볼 수가 좀 있습니다. 여기는 타페 복싱 스타디움에서 하는 그런 무에타이 경기에 대한 정보네요. 참고로 말씀드리면 저도 무에타이를 보기는 할 것 같아요, 이번에. 근데 언제 어느 타이밍에 볼지는 잘 모르겠으니까 영상은 이후에 관람을 하시게 되겠죠. 스포일러 같은 거예요. 제가 예전에 말씀을 드렸는지 모르겠어요. 태국의 지방 도시를 여행하다 보면 이렇게 전봇대가 우리나라랑 다르게 원형이 아니고 네모진 걸 볼 수가 <laughs> 있습니다. 여기도 그렇고 아까 봤던 저기도 그렇죠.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이런 전봇대를 동그랗게 만들 텐데 여기는 각지게 만들잖아요. 카더라 통신이긴 한데 뱀들이 많아서 그렇다고 합니다. 뱀들 같은 경우에는 원형으로 된 통 형태의 물건은 쉽게 오를 수 있는데 이렇게 각지게 만들면은 뱀이 잘 기어 올라가지 못한다고 하더라고요. 이건 제가 옛날에 그 태국을 여행할 때 가이드님께 한번 들었던 이야기긴 해요. 카더라 통신이긴 한데 맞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래도 한국엔 잘 없으니까 이런 것도 신기해 보이긴 하죠. 다시 치앙마이 올드시티 중심부로 왔습니다. 중심부를 대표하는 또 하나의 명소가 있는데 여기가 바로 삼왕상이라는 곳이에요. 뭐 큰 건 아니고 작은 세 명의 왕의 상이 있는 곳이죠. 이 세 명의 왕은 각각 다른 왕조의 왕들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치앙마이를 최초로 다스렸던 란나 왕조의 왕 수코타이, 그리고 파야오 왕조의 왕, 이렇게 세 명이 딱 서 있는 거죠. 이 세 사람 모두 한때 치앙마이 지역을 다스렸던 왕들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구글맵을 따라서 삼왕상에서부터 다음 사원인, 아이고 멀다, 왓 치앙만까지 걸어가고 있어요. 뒷길로 막 알려주네. 한 번씩 느끼는 건데 구글맵은 큰 길보단 작은 길을 조금 더 선호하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그래도 이 치앙마이는 낮 기준 치안이 나쁘지 않아서 이런 골목길도 다니기 괜찮아요. 그리고 이런 출처를 알 수 없는 슈퍼마리오도 볼 수 있으니까 매력적이긴 하네요. 구글맵이 왜 이렇게 골목길을 알려주나 했더니 왓치앙만의 뒷문으로 안내를 해주네요. 아, 이거 일본 사원 다닐 때도 구글맵 찾아다니면 뒷문으로 잘 오던데 뭐 여기 태국이라고 다르진 않네요. 뒤로 오든 앞으로 오든 여튼 왓치앙만에 도착을 했습니다. 와, 여기 사원 크다. 앞에 봤던 두 사원에 비하면은 약간 작은 느낌이 있지만 그래도 치앙마이에 치앙이 들어가는 <laughs> 사원이잖아요. 뭔가 이 동네를 대표하는 그런 느낌 있지 않나요? 느낌적인 느낌? 앞서 봤던 두 군데 사원에 비하면은 건물 크기도 작고, 물론 크지만 여기도, 그리고 뭔가 좀 볼품없다는 느낌은 있는데 놀랍게도 여기 치앙마이 올드시티 안에 있는 사원들 중에서 가장 오래된 사원이라고 합니다. 1200년대에 지어진 사원인데 물론 지금의 모습은 한 차례 재건한 듯한 느낌은 있죠. 이런 상징성을 가진 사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특히 왓치앙만에 있는 부처님은 다른 곳과는 다르게 금색이 아닌 은색을 띠고 있습니다. 누군가는 크리스탈의 부처님이라고 하던데 실제로 봤을 때는 은색에 가까워요. 우리가 보통 금색 부처님을 많이 보지만 은색 부처님은 이렇게 또 새롭잖아요. 한 번씩 보고 갈 가치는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늘이 일요일이잖아요. 일요일인데다가 1시가 다 돼가는 시간이거든요. 그래서 그런지 여기 경내에서 밥 냄새가 진동을 합니다. 여기 앉아 계신 분들은 식사하러 오신 분들인지 뭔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우리나라도 이제 불교 사찰을 일요일에 때 가면은 공양이라고 해가지고 밥 주거나 그런 경우들을 볼 수 있잖아요. 비슷한 문화가 있는 걸까 하는 생각이 조금은 들기는 하네요. 지금까지 제가 뽑은 치앙마이 올드시티 안에 3대 사원 중 하나 치앙만 사원을 둘러보셨습니다. 앞서 봤던 뭐 왓 프라싱 이런 사원들에 비하면은 뭔가 볼 게 되게 많은 사원은 아니긴 했지만 그래도 굉장히 오래된 역사를 가지고 있는 곳이고 뭐 걸으면서 한 번씩 와보기 좋은 곳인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오늘 세 개의 사원을 쭉 돌았잖아요. 정말 많이 걸었어요. 18,000보 가까이 지금 <laughs> 걸은 상태입니다. 매우 더워요. 그래도 이제 불교에서 이런 말이 있거든요. 하루에 사찰을 세 군데 가서 뭐 부처님을 세 번씩 뵙고 오면은 복이 생긴다 이런 말이 있어요. 오늘 이렇게 세 군데 이상의 사찰을 둘러봤으니 복이 생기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나저나 너무 더워서 커피 생각이 나는데요. 짜란! 커피를 주문했습니다. 태국식 커피라고 하고 코피라고 써 있더라고요. 근데 이제 아래가 하얗고 위가 까만 걸 보면 좀 달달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여기는 올드시티 내에 있는 스쿠프라고 하는 카페인데 되게 분위기 있고 뭐니 뭐니 해도 실내에서 에어컨이 나와서 잠깐 들어와 봤어요.
요 커피는 한 잔에 80바트. 제가 요즘 커피숍을 한국에서 노란 간판 카페 위주로만 다녀서 그런지 커피 한 잔에 80바트라고 하면 약간 비싸게 느껴지는 건 있지만 그래도 시원하게 달달이 한 잔 마실 수 있으니까 얼마나 좋습니까, 그쵸? 와, 맛있다. 진짜 더위가 날아가는 느낌이에요. 특히나 제가 계속 말을 하면서 한 10,000보 이상을 이렇게 걸어 다니다 보니까 입에 침이 말라가지고 입이 쩍쩍 붙어가지고 말도 제대로 <laughs> 안 나오더라고요. 그럴 때 이렇게 커피 한 잔씩 해주면은 좋죠. 지금부터는 조금 커피도 마시면서 쉬다가 저녁 때 올드시티로 다시 나오겠습니다. 저녁 때 올드시티로 나오게 되면은 좀 야시장의 분위기도 볼 수 있다고 하니까 조금 기대하고 있어요. 기다려주세요. 저녁 시간이 되어서 다시 타페 게이트 쪽으로 나왔습니다. 지금 저녁 5시 반이고요. 생각했던 것보다는 해가 빨리 지네요. 게다가 빗방울도 한 방울씩 떨어지고 있습니다. 아, 우산 안 들고 나왔는데 비가 안 오길 빌면서 움직여 보도록 하죠. 타페 게이트 쪽이 오전과는 사뭇 다른 분위기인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야시장이 열렸습니다. 아까 낮에도 이렇게 가판대가 있긴 했는데 지금 훨씬 많아진 느낌이에요. 아마 여기 타페 게이트를 시작으로 해서 저기 올드시티 나이트 바자르까지 쭉 이어질 것 같습니다. 요건 일요일에만 열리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그만큼 사람도 무지무지 많이 나와 있네요. 아까 낮에 이 길을 걸었을 때는 여기가 다 도로였어요. 차들 다니는 도로. 근데 지금은 이 길 하나를 전체 다 통제를 해서 차를 못 들어오게 막고 그 옆으로 이렇게 가판대가 쫙 열렸습니다. 일요일 한정으로는 아마 여기가 치앙마이에서 가장 큰 야시장이 될 것 같아요. 먹거리보다는 현재 초입에는 이렇게 다양한 물품들을 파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쇼핑할 게 있을까요? 한번 보시겠어요? 뭐 향수 같은 것도 팔고 소이 캔들, 장신구 여러 가지 판매를 하고 있어요. 이렇게 야시장 구경을 하면은 한 가지 느낌이 드는 게 중국이나 대만에서 봤던 야시장과는 다른 분위기구나 알 수 있습니다. 판매되는 품목부터 완전히 다르거든요. 그래서 구경하는 재미가 좀 있는 것 같아요. 각각의 개성이 다른 거죠. 아직 저녁 5시 반밖에 안 된 시간인데도 사람이 정말 많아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셀피를 촬영을 하고 있지만 앞을 보면서 걷지 않으면 부딪힐 것 같습니다. 와, 확실히 생동감이 느껴지는 그런 야시장이구나 알 수 있어요. 그래, 야시장은 이렇게 사람도 좀 많아야 돼. 사람이 너무 많으면 구경하기도 힘들긴 하지만 너무 적으면은 또 분위기가 안 사는 그런 것도 있기 때문이죠.
사실 저도 여기 야시장에는 밥 먹으러 온 거기 때문에 뭔가 사 먹을 게 있는지 한번 찾아볼까 봐요. 근데 자리가 있긴 있어. 근데 사람이 워낙에 많은 곳이다 보니까 이미 다 선점이 되어 있는 그런 느낌입니다. 여차하면 서서 먹어야겠네, 그쵸? 야, 자리 겨우 잡았어요. 자리 잡는 게 어렵다. 먹거리는 많이 파는데 이것저것 파는 거에서 고르는 것도 쉽지 않았고, 그리고 뭐니 뭐니 해도 이런 자리를 잡는 게 굉장히 어렵네요. 저녁 식사를 하러 왔다는 느낌은 아니라서 간단하게 간식 종류를 사왔습니다. 꼬치랑 음료수 정도 한번 먹어볼까 해요. passion fruit 음료인데 요게 작은 병으로 30바트였습니다. passion fruit 음료는 이런 데 아니면은 먹기가 쉽지 않죠. 요거는 돼지고기 꼬치인데 아까 막 영상 보셨다시피 숯불에 굽고 있더라고요. 냄새가 어우, 그냥은 못 지나가겠더라고요. 한번 먹어볼게요. 불맛. <laughs> 맛있어요. 약간 개걸스럽게 먹게 된다는 단점은 있는데 이런 게 또 야시장의 묘미 아니겠습니까? 그쵸? 맛있어요. 꼬치는 하나에 20바트였는데 가격 대비로 괜찮은 것 같습니다. 맛도 있고 양도 괜찮네요. 20바트, 요즘은 이런 가격에 꼬치 먹기 쉽지 않잖아요. 입이 좀 딥해졌을 때는 이렇게 passion fruit 음료로. 맛있습니다. 먹거리 코너를 지나면 이렇게 길바닥에서 마사지를 받을 수 있는 이런 장소도 나옵니다. 오늘 제가 긴 바지를 입고 나와서 <laughs> 발 마사지까지 힘들 것 같고, 그리고 이런 데는 위생 조금 조심할 필요가 있죠. 아무래도 다리에 상처가 있으신 분들은 발 마사지를 받을 때 이런 오일 마사지, 특히나 이제 길에서 하는 오일 마사지는 약간 불안 요소가 있으니까 주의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 잠깐 간식 먹고 나왔는데 사람 와 늘은가 봐요. 어마어마하죠. 지금 막 이 길을 따라서 올드시티 쭉 걸어왔거든요. 탑해븐에서부터. 근데 야시장이 여기서부터 십자로 다녀요. 와, 규모 먹미. 이쪽으로도 쫙 야시장, 저쪽으로도 야시장. 와, 저는 일직선 길로만 야시장 돼 있을 줄 알았는데 이 정도면 규모가 어마어마한데? 제가 지금까지 가봤었던 태국의 야시장들 중에서도 세 손가락 안에 들 정도로 굉장히 큰 규모입니다. 이야, 새롭다. 게다가 관리가 굉장히 잘 돼 있고 안내방송을 중간중간에서 해줘요. 그래서 좀 질서를 지킬 수 있게 도와주는 그런 요소들이 많아서 구경하기 굉장히 좋습니다. 아까 낮에 봤었던 치앙마이 경찰서가 있는 코너까지 왔습니다.
여기 또 먹거리들이 꽤 있네. 딱 지금 타이밍이 두 번째 간식을 먹을 타이밍 같아 보이네요. 뭐 맛있는 거 있을까? 쭉 한번 둘러볼까 봐요. 또 새로운 먹거리 코너를 발견했습니다. 와, 여기도 엄청나다. 근데 앉을 데 없는 건 매한가지인 것 같아요. 참 이게 촬영하면서 먹는 게 쉽지가 않아. 어디 카메라를 세워둘 데가 필요한데 여의치 않거든요, 이게 생각보다. 특히 이런 야시장에 오면 더더욱 말이죠.
ขายของภาษาอังกฤษว่าอะไร Buy buy ซื้อ buy จ่าย
혼자 여행하면 이런 게 힘들어요. 아우, 자리 잡는 거. 자리가 보여도 일단 앉아야 되잖아요. 그러면 제가 또 음식을 사올 수가 없어. 뭐 두 명만 돼도 한 명이 자리 잡고 한 명이 음식 사고 하면 되는데 이게 쉽지가 않네요. 어떻게든 자리를 잡아서 또 밥을 사왔습니다. 돼지고기 뭐 구이 같아요. 그리고 밥. 아까 꼬치 먹은 게 에피타이저였다면 이게 메인이 되겠죠. 야, 맛있겠다. 오늘의 main dish 한번 먹어볼까요? 맛있을 것 같아요. 돼지고기 삼겹살입니다. 삼겹살 부분을 오, 독특한 향신료 입혀가지고 익힌 그런 요리 같아요. 맛있겠죠? 막 한국의 삼겹살처럼 막 뭐랄까 crispy한 느낌은 별로 없는데 쫀득쫀득하고 양념이 맵다. 아, 이거 매운데? 매운맛이 나중에 올라와요. 맛있습니다. 이거 완전 밥도둑이에요. 이게 음식만 하면은 150바트고 제가 밥 추가했거든요. 밥이 10바트에서 160바트. 야, 이 정도면 뭐 고기랑 밥인데 어떻게 맛이 없을 수 있겠습니까? 이 정도면 제대로 저녁 식사 한 끼라고 볼 수 있겠네요. 야시장 쪽을 한참 걷다 걷다 보니까 어느새 가장 끝자락에 있는 왓프라싱에 도착을 했습니다. 아까 낮에 봤던 곳이기도 하죠. 밤에도 입장은 되나봐요. 오, 몰랐네. 번쩍번쩍한 조명이 들어와 있는 사찰. 와, 멋있습니다. 야시장 규모가 상상을 초월해요. 진짜 어마어마하게 큽니다. 그리고 그만큼 구경할 맛도 나는 것 같아요. 야, 오랜만에 제대로 된 태국식 야시장을 보는 것 같아서 기분 좋게 둘러보고 있습니다.
자, 어떻게 보셨나요? 지난 영상부터 이번 영상까지 해가지고 치앙마이 올드시티의 모습들을 쭉 보여드렸습니다. 낮부터 밤까지의 모습을 담았죠. 특히나 운 좋게 오늘 일요일이어가지고 일요일에만 열리는 치앙마이 night market 또 한번 구경할 수가 있었습니다. 규모가 어마어마하게 컸고요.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제가 인생에서 봤던 태국의 모든 야시장들 중에서는 한 세 손가락 안에 들 정도로 규모가 크고 괜찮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사실 저는 야시장에서 뭔가 쇼핑을 하겠다 이런 마음으로 온 건 아니고 밥 먹으러 온 거죠. 밥 먹으러. 그래서 여러 가지 음식도 좀 먹어봤고요. 그리고 지금도 이렇게 <laughs> 먹고 있습니다. 요거 아보카도 스무디인데 맛있더라고요. 요런 아보카도 스무디는 한국에서는 좀 먹기가 쉽지 않은 것 같아요. 맛있어요. 단맛은 별로 없는 건강한 맛이랄까? 입안이 상쾌해지는 그런 느낌입니다. 앞서 좀 딥한 음식들을 많이 먹어가지고 괜찮게 느껴지는 것 같아요. 내일도 여기 올드시티를 나와보긴 하겠지만 뭐 오늘 같은 분위기는 아니겠죠. 특히나 월요일 같은 경우에는 많이 조용할 걸로 예상이 되는데 월요일이나 평일날 이렇게 치앙마이 오신다고 해도 너무 걱정하실 필요가 없는 게 여기에만 야시장이 있는 건 아닙니다. 치앙마이에는 곳곳에 야시장들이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야시장마다의 개성들도 다 다르다고 하니까 알고 계시면 좋겠죠. 단지 일요일날 열리는 여기 치앙마이 올드시티 야시장이 가장 규모가 큰 만큼 뭐 시간 맞춰서 오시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규모가 큰 야시장이 좋기는 한데 지금 저녁 8시가 넘어가는 시간이 되다 보니까 사람이 너무 많아요. 사람에 치이는 느낌도 없지 않아 있다 정도도 알고 계시면 좋겠네요. 다음 영상에서는 치앙마이의 자연경관을 좀 보여드릴 예정인데 차를 타고 좀 이동을 할 겁니다. 많은 기대와 관심 부탁드리고요. 지금까지 미스터 모였습니다. 다음 영상 좀 더 즐겁고 알찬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